넌 진짜구나 그러면.
자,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의 그래프의 y축과의 교점을 A, 꼭지점을 B, 양수인 부분, 사각형. 자, y절편이죠. 여기는 마이너스 5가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 꼭지점 좌표 만들고 만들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거네요.
마이너스 5. 그래요?
그죠? 자, x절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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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다 0 넣으면요
12시가 넘어.
5나 마이너스 1.
5네요. 5죠. 마이너스는 여기가 될 텐데 필요 없고, 꼭지점 좌표, 꼭지점 좌표 들어오세요.
어, 꼭지점 잡기 내가 못 구했나?
마이너스 2a분의 b 아니야 그냥?
그치. 마이너스 2 a분의 b
2네.
2, 2,
몇이야?
2.
2예요?
2.
2 콤마 몇이에요?
저 y는 에다 넣으면은 4 마이너스 8
네.
4.
몇이에요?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9네.
마이너스 9예요?
네.
네, 맞아요.
N
자, 지금 온 사람들 수능의 흐름 좀 꺼내서 92번부터 좀 푸세요. 100번까지 안 풀어놔서 빨리 풀어.
아, 간지러워.
그러면 여기가 몇이야? 2 콤마 마이너스 9?
2, 마이너스 9.
마이너스.
그럼 이거 이제 어떻게 해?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그거 사다리꼴 해야 되나?
그냥
그냥 이렇게 구할까요?
삼각형으로 잘라서 맞네.
그럼 몇이야? 5, 5잖아. 2분의 25죠.
2분의
예.
여기는요?
어떻게 구하지?
가르쳐 드렸잖아요.
아하.
0, 마이너스 5, 5, 0. 이거 아무거나 하나를 원점 만들으라 그랬죠.
맞아요.
그죠? 어떻게 해요?
5 콤마 0.
이걸 0, 0 만듭시다.
플러스 5가 되네.
얘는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얘는
5,5.
해서 얘네 둘만 가지고 풀면 되지.
네.
5, 5 또 2, 마이너스 4 해서
이렇게 이렇게.
X자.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이거지.
마이너스 120.
10.
빼라 그랬지.
절대값 2분의 1.
절대값하고 2분의 1까지 하라 그랬죠. 그럼 넓이가 나온다 했죠.
15네.
몇이에요?
15 더하기 2는 25.
얘가 15.
그럼 2분의 55네.
2분의 55. 빨리 100번까지 풀어.
저요?
우리는 이미 1293번인데?
아,
다 풀었네, 100번.
다음 1294번 해야 되죠.
네.
김신우, 수능의 흐름 꺼내서 92번부터 100번까지 빨리 하세요.
간지러라.
안 풀어놨으면.
자, 얘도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네요. 어떻게 생겼어요, 삼각형 넓이가?
이상하게 생겼어요.
왜 이상해? 뭐가 이상해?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그냥 이거 0으로 옮기면 되는 건가?
여기가 마이너스 4죠?
그럴,
여기 넓이가 어떻게 생겼어? 꼭지점 좌표지?
음,
그리고 여기 y절편이지?
음.
y절편이 몇이니?
마이너스 2ab.
자, 여기는 y는 뭐래요? 식을 똑바로 안 가르쳐줬네?
네.
이거죠? 여기가 마이너스 8, 0, 마이너스 8이네요. 여기는 마이너스 4, 0이죠. 그죠?
아, 숫자 한번 봐야겠다.
A를 구해야 되네? 자, 식이 이거잖아. X제곱
네.
ax 마이너스 8이죠. 마이너스 4, 0이죠.
네.
집어넣으면 a 나오지.
기분이요.
그지?
아, 네.
네. Y가, 아, 0, 0,
A는 2.
2?
2.
A가 2가 됐어요.
의치점 주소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요.
꼭지점 좌표가 뭐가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콤마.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9?
그다음 넓이 어떻게 구해요?
0 원점으로 0, 마이너스 8, 9.
네, 누구를 원점으로 갈까? 이걸 원점으로 갈까?
그러면 4를 더하는 거니까 3, 마이너스 9랑 3, 마이너스 8.
네. 그럼 요거 가지고 두 개 가지고 가면 되죠.
3 마이너스 9, 3
아, 네.
3 마이너스 9랑 3하고 마이너스 8하고 이렇게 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4 플러스 27.
요거는 마이너스 3, 9, 27인데 빼는 거지.
마이너스
빼는 거라 그랬지.
50,
절대값하고 2분의 1 하면 되죠.
4, 2분의 3이네.
몇이에요?
2분의 3?
2분의,
2분의 3이에요?
네.
이거 아닌데?
아니요? A는 맞아요? A가 2인 건 맞아요?
여기까지 다 맞게 했는데?
이동한 걸 잘못했나?
에?
아, 이거 4잖아.
아, 맞네. 그러면은 4, 마이너스 8이구나.
그러면 뭐야?
36 플러스 마이너스 36 플러스 27이네.
그럼 뭐예요, 이거?
아니구나.
마이너스, 아니, 9분, 2분의 9?
마이너스 24 플러스 36이네. 2분의 9네.
맞아요.
문서준 자냐? 아니지?
어? 2분의 9야?
아닌데? 6 나와야 되는데요?
잘못했잖아. 2분의 12잖아. 이씨. 뺄셈 못해.
6.
아, 더 헷갈렸네.
자, 189쪽. 189쪽.
없어요.
있기만 해봐.
원래 있었어.
있기만 해봐?
무슨 뜻이에요? 좋은 뜻, 좋은 뜻이래요.
와, 너무 협박처럼 들렸는데.
아닌데.
노아림 졸려 죽겠지?
네.
쿠키맨 있잖아.
190쪽, 190쪽, 191쪽,
누군가의 엉덩이가 묻은. 잘생겼어요.
191쪽,
아, 없어요. 잘생겼어요.
잘생겼대.
92, 93.
없어요.
그 외국인 인스타 그거 급이래.
없어요? 94, 95.
29, 33.
그거 하면 끝나요?
네.
오케이. 책이 완전히 끝나네. 29, 33.
나 잠깐.
창의 문제만 두 개네.
<laughs>
이게 창의 사고력 같은 문제구만.
아, 이거 니네 교과서 끝에 나와 있어, 이거.
근데 진짜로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호수가 이렇게 정확하게 예쁘게는 안 생겼겠죠. 약간 울퉁불퉁하겠죠.
그러니까.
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적분을 해야 돼요.
아, 적분이요.
그런 거는 적분을 해야 돼요.
나 미분은 아는데 어떻게 하는데?
난 몰라.
지수에서 하나를 뺀 다음에
이게 뭐야?
곱하는 거 아닌가? 이거 밑에?
적분은 그 누구야? 우리 이름만 들면 아는 그런 유명한 사람들 있지.
소크라테스.
아르키메데스 이런 사람들 있지.
아르키메데스.
리차드 파인만.
이런 사람들이 조개 껍데기의
아니 지금 물리학자잖아.
뭐라고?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연구했어요.
아씨.
그럼 부채꼴.
그럼 이렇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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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한히 하는 거야, 이거를. 그래서 거의 근사하게 이미 계산을 끝내놨어요.
어떻게?
거의 근사하게.
근데 완전 정확하진 않네요.
근데 미분은 얘는 막 기원전 알죠? 기원전? 마이너스 몇 년 이런 거.
네.
그때부터 적분이 있었는데 미분은 18세기나 돼야 생겨요.
18세기. <laughs>
엄청 오래 걸렸어.
정말 정말 미분이 탄생하기 적절한 시기.
적분이 옛날부터 있다가 미분은 나중에 생겼다가 한 20세기쯤 돼서 아, 이게 둘이 관계가 역의 관계가 있네?
그래서 미적분이에요?
미적.
그래서 같이 배우는 거. 이건 나중에 알았어, 이거는.
어?
아, 이게 서로 반대 관계에 있구나. 이건 나중에 알았어, 이거는.
내가 만약에 18세기에 태어났다면은 미분을 아마 내가 연구했겠지? 내가 아마 알아냈을 거야.
아니요, 너는 저기 이렇게 건초 나르고 있을 거야, 이렇게.
아, 근데 나 조선이구나.
어?
조선이잖아.
아니야.
볏짚 나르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한테 왕실의 후손이 피가 흐르고 있어요.
그래요?
조선의 공주.
아마 저는 선생님을 부르면서 이제 제 마당쇠고 일어나면은 잘 잤느냐.
<laughs> 내가 네 마당새야?
<laughs>
<laughs>
아니, 너는 그냥 마음대로 행태 부릴 거야.
선생님이 일어나셨습니까?
그럼 규영이한테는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아유 이런 쓸모없는 놈.
<laughs> 에이, 웃지 좀 말거라.
웃지 좀 말거라. 그때는 기차가 없었으니까 이제.
아유, 뭐야.
팀장님 저거 지금 당장 해야 되나?
기차가 없어요?
소.
아니요.
그지?
네.
우리 작업을 해야 돼서 저거 공간이 필요해 지금.
네네네.
음.
자, 1329.
뭐, 뭐 삶아 먹으려고.
1329. 봐봐. 이 생긴 게 어떻게 생겼어요, 얘가?
현?
응?
아니,
어떻게 생겼어요, 얘가?
동그라미요. 아니 동그라미 아니구나. 편? 편처럼 생겼는데.
현.
저,
이렇게 생겼지?
네.
얘가 물이죠?
네.
저기 미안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생긴 거야, 이게?
물어봤는데 선생님 미안합니다. 제가 계속 저거 듣고 있어야 되나?
아니, 저 다 들으면 다시 와야 되는데.
그래?
네.
어, 알았어.
네. 40번 봐봐. 이거 봐봐. 아니, 40번이 아니라 40m. 40m. 여기다가 이렇게 하세요. 여기 X축. Y, 가운데 Y축을 만드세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그 다음에 여기가 10이죠, 10. 10, 10, 10, 10. 그 다음에 여기를 만드는 거야. 요렇게 만드는 거야, 이거. 요렇게 만드는 거야, 요렇게.
뭐야, 이차함수야.
아, 포물선이면 다 이차함수 아니었나?
2차 함수, 2차 함수. 네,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포물선은 2차 함수밖에 없어요. 원래 포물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일단 여러분들은 2차 함수로 그냥 접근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기는 몇이니? 20,0이 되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20,0이고요.
마이너스, 아, 자꾸 부러지네.
여기는 뭐라고 하면 될까? 여기는 이어폰 가져와야지. 거기 있는 그 봉투랑 다 갖고 와야지. 여기는요, 0, 마이너스 10. 이거죠? 그죠?
네.
그럼 이제 식 찾아보자. 식을 찾아봅시다.
아.
어,
식은 y는 자, a에다가 얘들아, a에다가 꼭지점 좌표를 우리 알죠?
그러면은 0 아니에요? 아.
요렇게 해야지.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야. 꼭지점 좌표를 알 때는 표준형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무거나 넣으세요. 이걸 넣던지 이걸 넣던지.
20을 넣자.
20,
Y는 네?
어디까지 나와?
400A 120.
뒤로 돌아봐. 동훈아. 어? 아이 뒤통수만 나왔겠다. <laughs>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예요?
400A 120.
A는 몇이에요?
야, 초점해봐.
A는 40분의 1이 나오네요.
오케이.
40분의 1 하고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뭐야?
그다음 뭐야 되지? 호수 조각의 M에서 B의 방향으로 16m 떨어진 그냥 X에 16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네.
근데 16의 제곱이 몇이지?
16, 몇이야?
모르는 거 아니야? M에서는 0 아니에요?
Y는
0이잖아요.
응?
Y는 Y 0 아니에요?
그래, 여기서 16m 맞잖아.
네. M에서 네.
이게 M이잖아.
그럼 Y는 0이네요.
16,0.
아니, 여기서 16m 떨어진 지점의 수심.
그거요?
여기.
수심.
그러면은
일단 몇 콤마 몇이? 16 콤마 몇이야, 얘가? 40에다가 16, 16, 마이너스 10 하면 몇이니?
16 여기 2분의 6이니까
4, 4, 4 약분하면 뭐예요? 약분하면 되잖아, 계속. 여기 4, 10.
10.
그 다음에 5하고 8.
그리고 또 5. 그럼 5분의 31 빼기 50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16?
몇이니? 마이너스에
5분의 18? 마이너스 5분의 18?
5분의 몇이야?
5분의 18.
18.
어, 맞아.
응?
5분의 50에서 32 빼는 거니까.
응.
이거요?
네.
답이 이거야?
아니요?
수심
수심이니까.
이 거리를 물어본 거니까 그냥 양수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양수요?
네. 이게 음수로 나왔잖아.
아,
수심을 물어볼 때는 그냥 수심 몇 미터 이렇게 얘기한다고.
3.6m네. 4번.
어.
왠지 4번인 것 같더라고.
그 다음에 1333번.
그럼 이건 답이 뭐일 것 같아?
이건 대까지 안 해서 못 풀어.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자, 이거 하고 집에 가자.
예?
2차 함수 y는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의 그래프가
아니, 자꾸
진짜 뭐야 이거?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어딥니까?
A, C,
일단 y에다 0 넣어서 계산하시면 뭐가 나옵니까?
0.
0? Y에다 0이요? 0은 이거 인수분해 되나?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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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어, 잠깐만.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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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여기에 마이너스 하면은 2분의 1 x 마이너스
얘들아, 여기 b가 뭐니? b가 0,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여기 두 개는 뭐니?
어,
이거 인수분해 되거든요?
네, 돼요.
네.
마, 어, 마이너스
Y에다 0 넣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4랑
4하고 2.
마이너스 4랑 2.
네, 마이너스 4랑 2네요.
그 다음에 넓이 구하라 그랬죠?
네.
아니, 평행사변형이라 그랬네 이게.
0으로 그래서
문제에서 평행사변형이라고 돼 있네요.
<laughs> 너무 사다리꼴처럼 생겼는데.
여길 찾으라 그랬네요.
그럼 그냥
얘들아, 이 평행사변형인데 넓이가 똑같아야 되죠. 위하고 아래가. 대각선을 연결해 놓은 그림이지. 근데 여기가 6이 되고 높이가 몇이야?
4.
어,
4죠.
그럼 위에도 4인가?
여기도 4가 나와야 되네.
끝이네? 아, 나 이게 x를 구해야 되는구나.
응.
그 다음에 x 찾아야 되죠. X는 어떻게 돼야 될까? 얘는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가운데가 어디야?
중점이잖아.
아.
평행사변형.
그냥 3, 아니 마이너스 1,0인가?
마이너스 2인가? 아닌데? 마이너스 1인가요?
네, 마이너스 1.
그래야 세 칸 세 칸 나오나요?
네.
음.
마이너스 1,0이죠. 얘네 둘도 4하고 마이너스 4에서 중점이 이거지.
아.
여기 중점 마이너스 1 넣으려면은 얘가 2 나와야 되나?
너무 고맙습니다.
어떻게 돼야 돼요?
2. 어?
마이너스 2면 되나?
네네네.
그래야 얘 마이너스 2랑 0 더해서 나누기 2하면 마이너스 1이 됐네?
네. 근데 아, 맞네.
응?
마이너스 2네.
맞잖아.
마이너스 2.
아.
콤마 4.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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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가자, 주성물.
책 끝.